안녕하세요. 누수고수TV입니다. 오늘은 사무건물 누수작업 나왔습니다. 엘리베이터실 안에 물이 찼다는 전화를 받고 그리고 출동하였습니다. 현장에 와보니까 엘리베이터실 안에 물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마치 물탱크에 담긴 물처럼 엘리베이터실 안에 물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밤 새벽 시간대에 누수가 발생하였고 오전에 직원이 출근해서 엘리베이터실 안에 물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 전화를 주셨습니다. 물이 어디선가 굉장히 많이 샌 것 같습니다. 일단은 먼저 누수 탐지하기 전에 엘리베이터실 안에 물을 먼저 빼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수중 모타를 설치를 해서 일단 물을 먼저 빼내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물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물을 다 빼내는데도 2시간 이상 시간이 소요가 되었습니다. 밤에 직원이 아무도 없고 사람도 없는데 누수가 발생하였습니다. 회사 관계자 말로는 밤에 상수도 시관로 공사가 있었고 공사 후에 단수되었던 수도를 원상태로 다시 통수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침에 이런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회사 관계자 말은 그렇습니다. 아마도 단수되었던 것을 통수시키면서 처음에 센 압력이, 수도 압력이 들어왔던 것 같고요. 그리고 회사 내부 수도 배관, 에이콘 배관 중에 체결이 완벽하지 않은 부속에서 갑작스러운 센 압력으로 인해서 누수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 소변기 뒤쪽에서 탐지가 되었기 때문에 소변기를 탈착하였습니다. 배관 수리 후에 소변기를 다시 재설치해야 하기 때문에 소변기 탈착과 동시에 주변을 정리를 해줍니다.
소변기가 설치되어 있던 이 벽 뒤에가 엘리베이터실입니다.
소리 나죠?
예.
여기 배관이
예.
여기 이 안에서 연결이 되는데 연결해서 물이 나오는 거야.
그렇죠.
빠져버렸어요. 아예.
아, 배관이 터진 게 아니고 그냥 빠진 거예요?
예, 압력이 너무 센 압력이 들어왔었는가 봐요.
예. 예. 그럼 이걸 찾아서 껴야 되네요.
그렇죠.
아, 이게 빠질 수도 있구나.
압력이 너무 센 압력이 들어오면 그럴 수 있어요.
예. 다행히 그나마 찾았네요.
아니, 저희 뭐 누수자 오래 해서 찾아요.
예. 다행히 타일은 많이 안 뜯어도 될 것 같아서, 맞죠?
아니, 더 깨야 돼요.
아, 세 칸.
예, 지금 빠진 것 찾아와서 껴야 되잖아요.
예. 예.
연결을 해야 되니까.
소변기 공급 수도 배관 수리하고 나서 압력 검사를 하였는데 압력이 새어나가서 어디 다른 데에 또 누수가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탐지 작업을 하였는데요. 세면대 아래쪽도 누수가 있는 것을 누수 탐지를 통해서 확인하였습니다. 너무 센 압력이 한꺼번에 들어왔기 때문에 수도 부속 약한 부분이 동시에 두 군데가 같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누수가 많이 된 것이었습니다.
들어볼까? 떨어지네.
아니, 그 직원 찍고 있어요?
찍어, 찍어.
아니, 형님 거기서
여기도 배관 부속이 높은 압력 때문에 부속에서 배관이 밀려 나오면서
봐보세요.
예.
누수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요?
두 군데가 누수가 된 것입니다.
예, 집안에 사는데 물 새가지고 엘리베이터 밑으로 그냥 물이 한꺼번에 해가지고 저거 다 빼내고 지금 누수 찾아가지고 지금 작업을 해요. 빨리 걱정해라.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요거 아까처럼
예.
예.
잘라서 수리하고 그리고 또 앞 검사 해볼게요.
예. 예.
예.
이후에 더 이상 새는 데가 없어서 작업을 마무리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